빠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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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두둥. 환영합니다. 수영장입니다. 여러분들은 나이키 하면 뭐가 먼저 생각나세요? 저 같은 경우에는 신발이 가장 먼저 떠오르는데 그 신발 중에서도 굉장히 핫하고 인기가 꾸준히 많은 조던1이 떠오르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제가 조던1을 구매했습니다. 저는 어렸을 때부터 조던을 신은 적이 거의 없어요. 조던 3, 조던 4가 마지막이었던 것 같고 조던 1 제품은 신은 적이 없는데 왜 안 신었냐면 스타일링에 좀 제한이 돼요. 막 스트리트 룩을 입어야 되고 techwear를 입어야 될 것 같고 그렇기 때문에 조금 뭔가 부담스럽고 안 신을 것 같아서 구매를 안 했었고, 그리고 가격이 산으로 가요. 막 프리미엄이 붙어서 막 resell가가 미쳤어 막. 그래서 구매를 안 했었는데 오늘 보여드릴 제품은 지금 가성비예요. 예, 리셀 가격이 얼마 안 붙었어요. 한 5만원 붙었나? 예, 그 정도 붙었고 colorway가 진짜 미쳤어요. 예, 그래서 이 제품을 여러분들한테 소개를 하고 좀 보여드리려고 합니다. 일단 박스를 지금 옆에 갖다 놨어요. 엄마가 먼저 까서 조금 속상한데 어차피 안에 건 안 깠으니까. 예, 구매는 크림이라는 어플을 통해서 했고, 이 크림이라는 어플은 검수를 통해서 판매를 해요. 위탁 판매해주는 곳인데 어차피 새 제품을 받는 거니까 믿고 구매하셔도 좋습니다. 처음 이용해봤는데 배송이 느리다는 거 빼고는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. 예, 뒷광고는 절대 아닙니다. 요새 뒷광고 때문에 말이 많은데 저도 뒷광고를 할 건 아니지만 뒷광고 논란이라도 잊고 싶어요. 그래서 여러분들의 구독과 좋아요가 한 번씩 필요합니다. <laughs> 그러면은 이 신발 언박싱을 한번 해봐야 되겠죠? 아, 진짜 이거 20일 동안 안 꺼냈어요. 20일 동안. 보이나요? 조나단? 마이클 조나단? 엄마가 맨날 막 조나단이라 하더라고. <laughs> 자, 그럼 까볼게요. 안 보이죠? 제가 신발만 찍어서 보여드릴게요. 보셨나요? 색감 진짜 미쳤죠? 이거 색감이 다 안 담겨서 너무너무 아쉬운데 그 헤인즈인가? 하인즈 그 케찹 있잖아요. 딱 그 색깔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. 너무너무 마음에 듭니다. 예, 이 제품의 하나 아쉬운 점은 이 점프맨 로고. 엄마! 마! 가! 그만해. 아, 이 새끼 자꾸 저 테이프 먹으려고. 가봐, 절로. 예, 그 점프맨 로고가 조금 아쉽긴 한데 뭐 이거야 밑단으로 가리면 되는 거고, 진짜 스트리트 룩이나 techwear 매치하면 극강의 멋짐을 보여줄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이게 왜 리셀 가격이 그렇게 조금 붙었는지 너무 고맙네요. 하나 더 쟁여두고 싶은 그런 마음입니다. 자, 조던1 고민하시면 다른 거 다 필요 없고 딱 이 색상으로 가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. 검은색으로 다 입으신 다음에 이거 입으시면 끝. 끝. 그리고 사이즈는 265로 갔습니다. 제가 60을 신는데 옷 사이즈만 up하시면 됩니다. 반업 필수.